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신비아파트의 귀염둥이 하리와 잘 어울리는 분홍색 액괴 섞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오, 구하리, 너도 드디어 색깔 액괴 섞기를 하는구나. 축하한대. 히히, 고마워. 그럼 어서 시작하자, 루루. 그래, 그럼 먼저 오늘 섞을 액괴들을 하나씩 만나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총 11개의 분홍분홍 액괴랍니다. 와, 진짜 마음에 든다. 그럼 지금부터 액괴 섞기 시작! 먼저 첫 번째는 소확행 슬라임이에요. 아주 아주 연한 분홍색을 띠는 투명한 액괴인데요. 쭉쭉 잘 늘어나네요. 이렇게 늘리면 색이 거의 안 보이는데 뭉쳐놓으면 살짝 분홍빛을 띠어요. 두 번째는 클라우드 슬라임이에요. 이름처럼 구름 같은 느낌의 슬라임인데 달달한 향기도 난답니다. 포슬포슬 부드러운 느낌에 쭉쭉 잘 늘어나고 늘리면 더 구름처럼 보여요. 우와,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야. 그럼 이제 둘이 섞어볼게요. 세 번째 슬라임은 예전에 사준 거라 그런가 딱딱하게 굳었더라고요. 조금씩 떼서 섞어보려고 했는데 전혀 안 섞여서 요 슬라임은 빼고 갈게요. 진짜 세 번째는 제리 슬라임이에요. 통만 보면 물 같은 느낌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쫀쫀하네요. 앞에 두 슬라임보다는 살짝 진한 분홍색이죠? 섞기! 아직 클라우드 슬라임 느낌이 많이 남아있네요.
네 번째는 스파클 슬라임. 엄청나게 많은 커다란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우와, 만져보니 따끔따끔할 정도로 진짜 많이 들어있네요. 은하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잘 섞어볼게요. 뭔가 뽀얀 분홍빛 하늘에 뜬 별님들 같아요. 아주 탱탱한 느낌이랍니다. 다섯 번째는 롤리팝 젤리. 투명하고 단단하네요. 여섯 번째는 글리터 슬라임이에요. 케이스 뒷면에 무늬가 있네요. 우와! 엄청 자잘한 반짝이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쭉쭉 부드럽게 길게 늘어나네요. 잘 섞어줄게요. 색도 살짝 진해지고 반짝이들이 은은하게 퍼져서 무척 예뻐졌어요. 일곱 번째는 과일 젤리 치즈치즈 슬라임. 마카롱 모양의 케이스를 열면 투명한 치즈 슬라임이 나온답니다. 지금까지 나온 슬라임들 중 제일 액체 같은 느낌이에요. 찬방찬방 소리도 나죠? 요 슬라임을 섞으니까 엄청 말랑말랑해지네요.
여덟 번째는 눈꽃 슬라임. 포슬포슬한 느낌의 슬라임이네요. 아홉 번째는 음료수 모양의 타이거 슬라임. 아까 치즈 슬라임처럼 물 같은 제형의 슬라임이에요. 찰박찰박! 양이 꽤 많아서 섞으니까 엄청 물컹해졌어요. 마지막 10번째는 빅 츄잉 슬라임. 크기가 엄청 크죠? 좀 아이클레이 같은 느낌이에요. 와, 슬라임 크기가 커지니까 섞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 팔에 힘이 엄청 들어가요. 짠! 뭔가 뽀송한 느낌이 되었네요. 소리도 파스스한 느낌이죠?
너무 단단한 느낌이라 반절을 나눠서 먼저 한쪽에는 글리세린을 넣어볼게요. 주물주물. 아까보다 확실히 끈적끈적해지고 쭉쭉 늘어나게 되었네요. 남겨둔 반쪽에는 쉐이빙 폼을 넣어볼까요? 주물주물. 색이 예쁜 연분홍빛으로 변했네요. 무척 보송보송한 슬라임이 되었어요. 둘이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짠! 오늘 만나본 하리를 닮은 분홍 액괴! 색이 아주 아주 귀여워서 마음에 드네요. 루루팡 친구들도 마음에 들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